안녕하세요. 교육은 선이다. 저는 김선 선생님입니다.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 책 내용 중에서 조금은 안타까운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용돈 때문에 학교폭력이 일어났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저는 학교폭력 예방 지도사라는 자격증도 땄습니다. 왜냐하면요, 학교폭력 담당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서로 아이들하고 부모님들이 상처받지 않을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어떤 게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인성교육과 아이들의 안전교육, 그리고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까지 학교폭력으로 신고가 되다니 너무 안타까워 라고 했던 사안이 있어가지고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바로 용돈 때문에 불거진 학교폭력 사례입니다. 제가 신고를 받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둘이 정말 절친이었거든요. 그런데 가해 추정아이, 피해 추정아이가 돼서 제 앞에 나타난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고 들여다봤더니 내용의 핵심은 용돈을 너무 많이 받은 아이와 그리고 받지 않은 아이 때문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들 제일 마음 아픈 부분들이 있죠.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간식은 제대로 먹고 있는지, 밥은 제대로 먹는지, 또는 친구들하고 모여서 아이가 잘 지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늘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크잖아요. 그런데 아이랑 꾸준히 이야기 나누고 시간적인 여유는 좀 부족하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아이를 위해 열심히 돈을 벌고 있다라는 생각에 금전적인 여유를 느끼도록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에 반해서 이제 집에서 아이를 케어해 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집에 있는 기간 동안 아이를 건강하게, 그리고 간식도 만들어주거나 아이를 잘 케어하면서 부모님들께서는 많이 만족을 하고 계시고 또 그렇게 노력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참 두 분 다 열심히 사시는 거고 참 열심히 하고 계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면요, 오해가 커지는 것 같아요. 이 맞벌이 부모님께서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금전적인 여유라도 느끼게 해주려고 아이한테 용돈을 많이 주셨어요. 일주일에 5만 원 정도씩을 주게 되신 거예요. 처음에는 2만 원 정도였는데 조금씩 아이가 부족하다고 하니까 5만 원까지 늘어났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용돈을 많이 쓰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주변 부모님께 여쭤보질 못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빴던 부모님 밑에서 아이가 하면 전화해서 엄마 언제 와요? 빨리 와요? 이렇게 전화했던 아이인데 어느 순간부터 전화를 하지 않게 됐어요. 바로 이 친구 반에 전학생이 오게 된 것이죠. 전학생이 오면서 둘이 어울려 다니고 되게 되게 즐겁게 학창시절을 다시 보내게 된 거예요. 원래 이쪽 아이는요, 알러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이를 케어하겠다라고 다짐을 하시고 일을 그만두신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금전적인 여유가 조금 있으셨지만 이제 외벌이가 되면서 조금 여유가 없어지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아이의 알러지를 케어하기 위해서 간식도 직접 만들어 먹이시고 계란 알러지랑 밀가루 알러지를 줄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전학을 와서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하던 찰나에 어떤 친구랑 친해졌다고 하고 둘이 재미나게 보내니까 서로 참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용돈을 계속 줬는데 돈이 계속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 물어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이가 어떻게 하냐면 그 친구한테 돈을 다 썼다. 그리고 걔가 다 사달라고 했다. 그 친구가 네 돈을 뺏은 거야? 라는 질문에 아이가 뭔가 일이 날 것 같잖아요. 자기가 돈을 다 썼다고 하기엔 또 혼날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얼버무리면서 대답이 된 겁니다. 엄마가 화가 나셨죠? 어떻게 된 건지 확인을 해달라고 얘기가 되신 거예요. 근데 상대방 어머님께서는 알고 봤더니 일부러 알러지 케어하려고 안 좋은 건 먹이지도 않았는데 이 친구가 다니면서 막 PC방도 데려가고 편의점 가서 라면 먹고 과자 먹고 삼각김밥 먹었다니까 이제 또 화가 나신 거죠. 그래서 두 분이 연락처도 서로 모르는 채로 완전 언짢아지셔서 이제 그렇게 신고를 하신 겁니다. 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요, 얘네가 서로 그렇게 서로를 힘들게 괴롭힌 게 아니었어요. 그냥 용돈이 많은 아이가 용돈이 없는 아이를 대신 사줬던 거예요. 우리가 용돈을 너무 많이 주면요, 아이들이 어떻게 되냐면 야, 나 따라와, 내가 떡볶이 사줄게 라는 식으로 됩니다. 근데 또 용돈을 하나도 주지 않잖아요. 그러면요, 어떻게 되냐면요, 나 한 개만 주라, 나 한 입만 주라, 이걸 되게 많이 해요. 나는 우리 아이가 필요할 것 같지 않아서 안 줬어 라고 하지만 밖에 나가서 우리 아이가 정말 한 입만 한 입만 그렇게 구걸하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입만 주라 할 때 안 주잖아요. 그러면 또 아이들끼리 그 알게 모르게 심리적으로 서로 기분이 되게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적정 용돈을 주셨으면 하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분께서는 아이들이 그렇게 친했지만 서로 연락처도 모르셨고 돈에 대해서 어떻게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전혀 모르셨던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우리 아이가 어떤 아이랑 친하게 지내면요, 한번 연락처를 얻으셔서 그 아이랑 만남도 한번 주선을 해보시고 어떤 성향의 아이인지, 그리고 학원 어디 다니냐, 학습 뭐 하냐만 물어보는 거는 아이를 비교하게 되거든요. 그거는 엄마 친구 아들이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엄친아를 찾지 마시고, 우리 아이는 이런 성향의 아이다, 우리 아이는 용돈을 이 정도 받고 있다, 나는 맞벌이여서 이런 게 아이한테 되게 미안하다, 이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 동지애가 쌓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두 분은 그런 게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오해만 쌓인 채로 우리 아이를 나쁘게 물들였다라는 생각만 가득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게 학교폭력이 신고되면 문제가 뭐냐면요, 아이들끼리는 이미 기분이 풀어졌고 싸움이 끝났는데 부모님들께서 감정적인 싸움에 이어져서 법정 싸움으로 가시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이들은요, 이미 쉬는 시간에 낄낄거리고 놀고요. 학교가 끝나면 서로 어깨동무하고 집으로 가는데요. 부모님들께서는 <laughs> 서로 언짢으신 거죠. 그래서 실제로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CCTV에 아이들이 라면을 나눠 먹고 있는 걸 보게 된 거죠. 그래서 돈을 뺏긴 게 아니라 사실은 아이들끼리 그냥 재미나게 놀았던 거예요. 그런데 돈이 많은 아이는 다 썼다고 엄마가 혼내면 자기만 혼날 것 같으니까 핑계를 댄 거고요. 이 친구도 상대방의 핑계를 댄 거죠. 그래서 결국은 서면 사과 정도로 둘이 끝났지만요. 사실 잘못하면 둘이서 정말 절친인데 악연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이 아이가 많은 용돈으로 어떻게 했을까요? 친구한테 게임 아이템을 사줬어요. 편의점에 가면 그런 플레이 카드를 팔거든요. 그래서 그 카드를 사서 게임 아이템을 사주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책을 쓴 것처럼 게임 현질하는 아이, 그리고 게임 아이템을 선물로 주는 아이가 되지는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용돈을 잘 주고 용돈을 어디다 썼는지 지속적으로 점검을 함으로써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학교 폭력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내용은요, 아이에게 적정 용돈을 주실 것, 그리고 용돈을 어디다 썼는지 끊임없이 아이랑 한 번씩 이야기 나눌 것, 그리고 친한 친구가 있다면 한 번씩 아이가 어떻게 지내는지 서로 이야기 나눠보고, 특히 그 부분이 용돈에 관련되는 부분이 있다면 같이 이야기 나누시면서 아이를 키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문제가 생기기 전에요, 부모님들께서 미리 용돈에 대한 부분이 개입이 됐다면 일이 커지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는요, 이렇게 끊임없는 대화와 점검으로 경제교육이 중요하다는 내용으로 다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